안녕하세요, 도리맘이에요. 오늘은 재활치료 하러 가는 날이에요. 오늘은 웬일로 도리가 먼저 일찍 일어났어요. 예전엔 도리를 이렇게 다리에 눕혀도 괜찮았는데 이젠 정말 많이 컸는지 도리머리가 무릎 위로 올라와요. 호다닥 준비를 마치고 출발했어요. 오늘 나의 길동무는 홈런볼. 얼마 전에 무물보에 홈런볼 몇십 개를 입에 넣으시는데 그 영상 보고 저도 홈런볼이 먹고 싶었어요. 여러분 혹시 눈치채셨나요? 오늘 저랑 도리 커플룩이에요. 줄무늬 룩이에요. 도리 재활병원 도착했는데 그만 일어나. 도리 치료실은 3층이에요. 3층에서 어린이병원 갈 수 있는 거 처음 알았어요. 엄마 머리는 도리머리 이런 사진 하나씩 다들 있으시죠? 도리 치료 시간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놀고 있어요. 이도리 카메라 한번 봐줘.
아이고. 이제 가야지. 또 가야지.
오늘도 어김없이 승마기구를 타고 있어요. 병원에서는 이걸 조바라고 부르더라고요. 새롭게 알게 되었어요. 머리끈 하나 챙겨올걸. 운동할 때 불편하네요.
맛있어?
조바기구 한 5분 남기고 내려왔어요. 도리의 전기치료 강도는 7이에요. 제가 항상 들고 다니는 가방인데 도리가 좋아해요. 다른 가방엔 다 자석이 있어서 이것만 쓰게 돼요.
오빠 등에 도윤이가 가려져서 안 보인다.
신생아과 진료실 앞에서 기다리는 중이에요. 도리는 오늘 주사가 있어서 금식 중이에요. 주사 맞을 때 아기들이 울기 때문에 혹여라도 토를 하게 되거나 하면 기도가 막히는 사고가 일어날 수 있어서 최소 1시간 전에 금식을 해야 합니다. 진료가 끝나고 주사실 앞으로 왔어요. 오늘은 주사 2개 맞아요.
저쪽을 안 나와.
집에 도착했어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